이분 육십사 년생 재혼 남성이고요. 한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또 미국에서 박사를 졸업하셨고요. 미국에서 현재 또 대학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번에도 교수님이십니다.
네.
<laughs> 네. 굉장히 인품이 좋고 인자한 네, 교수님이고요. 한국에서 명문대로 졸업하고 이분은 회사 생활을 하다가 미국에서 석사와 박사를 졸업을 했습니다. 아, 이분이 사실 오 년 전에 사별을 하시고요. 지금 이제 큰 집에서 강아지 두 마리와 <laughs> 지내고 계시는데 이제 타주에 있는 따님이 이제 외로운 아버지를 위해서 저희 선우에 가입을 권하, 권해서 이렇게 저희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분은 정년이 보장된 테뉴어 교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계속 학교에 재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이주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방학과 안식년에 한국을 자주 방문하고 있어서요. 어, 글로벌 이렇게 만남을 오픈을 해주셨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미국에서 생활하기를 원하시는 여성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분 성격은 내성적이지만 활동적인 취미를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겨울에는 스노보드 타시고요. 여행, 음악, 그리고 드라마 보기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또 다양한 지역을 두루 다니셨다고 하는데요. 어, 좋아하는 곳은 한국, 하와이, 캐나다, 로키 산맥, 그리고 밴프 국립공원, 그리고 또 프랑스 파리 등이라고 하십니다. 외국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을 자주 가는 편이신데요. 올해는 한국을 총 네 번 방문을 하셨습니다. 유월에 다시 가서 한 달 정도 지낼 계획이라고 하시고요. 술, 담배 전혀 안 하시지만 그래도 술자리에서 친구들 얘기 잘 들어주고 대화도 잘하는 편이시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이분이 그럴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이분이 아까 tenure 교수다 이렇게 말씀드렸, 소개드렸잖아요.
음. 네. 네. 네.
tenure 교수를 선정할 때 저도 잘 몰랐는데 동료 교수들이 선정을 투표를 한다고 합니다.
오, 어.
그만큼 이제 같은 교수 사이에서도 연구성과 어떤 교육 역량 이런 걸 인정받는 분이 이렇게 또 tenure 교수가 될 수 있는 건데 이분이 정말 교수로서 굉장히 좀 학자로서 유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따님이 또 혼자 계시는 아빠를 위해서 선유 가입을 권유를 해주셨대요.
네.
어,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자녀분들이 부모님 재혼도 많이 권하시고 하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말 예전 한 뭐 오, 육 년 이전만 해도 사실 이런 경우가 흔치 않았는데
음. 그러니까요. 막 다 말리지 않아서 안 돼요. 재혼해 막 이러면서. 응.
<laughs> 그게 약간 좀 예전 얘기가 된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각자 독립적인 생활들을 많이 하잖아요.
어, 네.
그래서 이제 부, 자녀가 부모를 부양하는 게 의무적이지 않은 시대가 정말 점점 되어가다 보니까 어, 글쎄요.
음.
이제 자녀 입장에서는 혼자 계신 부모님이 어, 안쓰럽고 한 반면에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고, 물론 이 따님이 그러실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빠, 그러니까 부모님도 좀 행복한 삶을, 자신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점점 하시는 것 같고, 어, 그리고 나이들이 이제 뭐 아직 육십 대, 칠십 대 막 이러시잖아요.
음. 어, 네. 네.
이제 결혼할, 뭐 이렇게 결혼한 자녀를 두거나 독립한 자녀를 두신 분들이 사실 너무 젊습니다.
맞아요.
저희 회원 중에 이제 팔십 대 분들도 계신데 너무 걸-, 관리를 잘하셔서 건강하시고 신체적으로나 뭐, 예, 외모적으로나 뭐 어떤 경제적인 부분이나 너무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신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음. 어. 네. 음.
그러니까 이분 또한 아직 정말 경제활동, 뭐 그리고 사회적인 활동을 하고 계시고, 어, 이분 또한 이제 외모도 굉장히 좀 스마트해 보이시고 좋으시더라고요.
음.
인상이 굉장히 좋으신데, 그러니까 따님 입장에선 당연히 아빠가 새로운 좀 누군가를 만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거죠.
어.
그래서 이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자녀분들이 이렇게 부모님의 가입을 이렇게 뭐 몰래 해서 소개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심지어는 예, 상의를 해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 이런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서 저희 쪽에 가입을 하시잖아요.
아, 진짜요? 오. 어.
그러니까 이제 자녀를 소개를 하면서 매니저랑 막 친해지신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싱글이신 분은 또 본인도 가입하시는, 스스로. 왜냐하면 아, 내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매니저랑 막 소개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해서 인연을 만나는 게 괜찮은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서 그 전까지는 아, 나는 누군가를 만나야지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계시다가 어, 이렇게 좀 소개를 받는 거면 나도 지금 혼자니까 좀 누군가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가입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그래서 의외로 자녀와 부모, 그러니까 싱글이신 부모님이시죠.
음.
같이 저희 쪽에 회원 활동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우와, 되게 좋네요.
네.
자, 네.
아, 예. 아, 매니저 입장에서는 그래서 소개를 할 때도 훨씬 좋죠. 왜냐하면 이 가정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더 잘 아는 거잖아요.
네.
부모님과도 항상 뭐 소통하면서 이분의 성향이나 이런 걸 전체적으로 좀 잘 알다 보니까 또 이 부모에게 소개할 때는 이 자녀에 대해서 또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소개도 훨씬 더 좀 수월하게 잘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음. 어, 진짜 뭔가 한 명만 케어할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은 정보들을 아니까 어, 훨씬 더 더 딱 맞는 사람들을 잘 찾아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음흠. 네, 그리고 이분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제이라고 해요. 이 유형은 내성적인 집돌이 스타일인데 이분은 활동적인 취미도 갖고 계시고요. 내성적인 면이 있어서 또 여러 사람을 만나는 건 조금 힘들어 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마음에 맞는 한두 사람과 지내는 시간이 더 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이고요. 이런 분이 또 연애를 하면 그렇게 잘하죠.
그렇죠. 맞아요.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네.
네.
자, 그렇다면 이분 한국 방문 일정 한번 체크해 보면은요. 유월 십일부터 이십사일 동안 한국에 방문할 예정이시고요. 선호하는 여성상은 나이가 상관이 없고요. 마음 따뜻하고 배려심이 있는 분을 찾고 계시고요. 강한 기독교는 비선호하신다고 합니다.
또 한국에서 미국 이주 가능한 분, 대화가 잘 통하고 선한 분, 동물을 좋아하는 분을 선호하신다고 합니다.
네, 동물 좋아하는 부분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네.
이미 본인이 반려견을 키우고 계시니까.
네.
네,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분이어서요. 뭐 두 분이 함께 오티티에서 드라마 보는 거 좋아하실 것 같고, 말씀드린 것처럼 반려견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좀 동물을 좋아하는 분이면 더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분과 만나 원하는 여성분들은요, Couple net 해외 방문 만남 페이지에 신청하시거나 제니 매니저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